반갑습니다. leisuretopia TV의 김웅식입니다. 이번에는 청주 오창에 있는 서림산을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이 서림산 산행 들머리는 두릉리에서 시작을 하는데 두릉리 사거리가 696 지방도로에서 이 고개 이름은 덜미고개인데 이 덜미고개가 충북하고 충남하고 도 경계를 이루고 있어요. 그러니까 청주하고 천안하고의 도 경계를 이루고 있죠. 최근 산행기를 찾아보니까 이 도 경계를 따라서 가는 산행기가 나와 있어서 종주를 많이 하신다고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답사를 해봤는데 몇 년 전보다 오히려 길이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산악회 같은 데서 종주를 하는 것 같아서 리본도 걸려 있을 것 같고 해서 그런 기대를 가지고 가봤는데 요 지금 보시는 표식기는 저희들이 3년 전에 달아놓은 표식기고요. 약사산까지, 삼각점 있는 약사산까지는 길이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약사산 바로 밑에 묘가 있는데 그 묘를 성묘하시는 분들이 그 밑에까지, 약사산 바로 밑에까지 찾길은 아니지만 성묘길이 있어서 그쪽으로 올라오셔서 약사산을 거쳐서 능선을 따라서 서림사 방향으로 가는 걸 추천해 드리고 싶고요. 지금 보시는 철탑에서 요 임도가 있는데 임도 철탑이 시작되는 곳에서 우측으로 두릉리 마을에서 바로 오는 길이 있고요. 이 지금 두릉리하고 이 광덕리, 그러니까 그 송현리, 구도리를 연결하는 옛날 고갯길인 두눈고개, 박말고개 이런 고개 흔적은 남아 있는데 사실적으로 지금 사람이 전혀 통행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낙엽이 수북하더라고요. 그리고 박말고개를 지나면서 서림산 주능선으로 올라가 보니까 거기에 철탑이 생기면서 그 철탑 뒤로 서쪽 방향, 그러니까 북서쪽 방향으로는 천안 방향이 보이고요. 그리고 동쪽 방향으로는 오창이 한눈에 들어오는데 그 오창 뒤쪽으로는 상당산성, 그리고 좌측으로는 두타산이 보입니다. 그리고 서림산 가기 전에 전이봉에 올라가시면 돌탑이 3개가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이 돌탑 근처로 넓은 공터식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여기서부터 능선까지, 정상까지는 아주 편안한 길이고요. 정상에는 정상 표지석이 없고 지금처럼 리본하고 벤치만 산에 다니시는 분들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정상에서 조금 벗어나면 헬기장 표시와 그리고 여기서 충남 천안 쪽으로 하산하는 이런 코스가 있는데 이 천안 쪽으로 하산하는 코스, 송현리 쪽으로 하산하는 코스는 길이 상당히 잘 관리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원점 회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서림산 정상에서 다시 갔던 방향으로 다시 되돌아와서 충북과 충남의 도 경계선을 따라서 후기리 방향으로 하산을 하다 보면 철탑이 나오는데, 그 철탑 있는 곳만 길이 안 좋고 거기서 한 10여 분만 오시면 여기 두릉리 마을에 사시는 분들이 운동 삼아서 산책 삼아서 철탑 바로 전까지, 철탑 있는 도 그 근처에 후기리 그 뒤쪽으로 변전소 같은 시설이 있는데 그 직전까지만 길이 잘 나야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림산에서 갔던 곳을 되돌아와서 도계를 따라 내려오시다가 보면 철탑 있는 곳만 길이 좀 안 좋고요. 그리고 조금만 한 10여 분만 능선만 따라서, 능선만 길이 없는데 능선길만 따라서 내려오시면 나무로 자연스럽게 만들어 놓은 벤치가 나오면서부터 그 다음에는 두릉리까지는 마을길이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거리에서 출발해 가지고 도 경계선을 따라서 약사산 정상을 거쳐서 철탑 삼거리, 그리고 도 경계선 갈림길, 그리고 서림산 정상 갔다가 다시 도 경계선을 따라서 철탑에 도로, 그러니까 등산로가 없는 길을 조금 한 10여 번 내려오면 두릉리로 내려오는 능선을 따라서 두릉리 마을회관을 거쳐서 지금 보시는 두릉 사거리까지 한 바퀴 도로니까요. 거리가 8.72km고 2시간 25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산은 낮지만 길이 좀 안 좋은 곳이 있으니까 긴팔하고 긴 바지는 필수적으로 준비해서 산행에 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를 찾아서 떠나는 여행 leisuretopia TV였습니다.